해볼게요. 오늘 주어진 시간 안에. 일단은 첫 번째로 제가 말씀드릴 거는 패스예요. 패스. 오늘 패스에 대해서 아주 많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패스. 네. 왜 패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냐? 패스가 기본이에요. 드리블 없이 패스만으로 게임 운영 가능하거든요. 제가 좀 이건 길게 계속 쓸게요. 왜냐면 이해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패스는 뭐가 중요하냐? 선수 자세가 일단 중요해요. 그리고 방향, 그리고 게이지. 방향 그거겠지. 선수 패스하는 선수의 방향이에요. 패스 주는 선수의 자세예요. 그죠? 주는 선수의 방향, 게이지. 그죠? 그 다음에 원터치 여부. 제 기준이에요. 다 정답은 아니겠지만 어쨌든 제가 느끼면서 이제 체감한 것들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받는 선수와의 거리. 그 다음에 받는 선수의 움직임. 그 다음에 패스 종류를 잘 선택을 해야 됩니다. 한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패스 자세. 자세가 진짜 중요합니다. 주는 선수 자세 중요하고요. 그죠? 받는 선수 자세 중요하고요. 또 뭐 생각해야 되냐면 제2동작을 생각할 것. 진짜 중요합니다, 이거. 자, 방향은 뭐냐면요. 기본은 뭐냐? 받는 선수를 바라볼 것. 이게 기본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뭘까요? 이거는 기본인데 더 중요한 건 게임 중에 상대 수비에 커팅이 되지 않아야 해요. 이게 되게 중요하지만 이거 정말 실수를 많이 합니다. 그 다음에 진짜 더 중요한 거, 짧은 패스의 경우 뭐가 중요하다? 제2동작을 빠르게 가져갈 수 있어야 해요. 오타가 좀 많이 나네요. 있는 자세가 좋다. 네. 패스 얘기는 진짜 많이 제가 해요. 이거는 정말 곰곰이 생각해 본 거거든요. 또 뭐가 있을까요? 패스가 속도감 있게 나아갈 수 있도록. 이게 중요하고요. 또 하나, 볼의 흐름이 끊기지 않도록. 아, 이게 되게 똑같은 얘기 같은데 엄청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거는 진짜 여기 있는 내용들을 다 체득화 될 수 있도록 연습을 하셔야 돼요. 제가 지금 제일 기본적인 얘기 다, 그러니까 잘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다 이미 다 알고서 하고 계세요. 근데 모르시는 분들은 어느 날은 잘 되고 어느 날은 안 되죠. 이게 하나가 한두 개가 빠지기 시작하면 어느 날은 안 되는 거예요. 요 정도. 좋죠? 자, 일단 제가 이론만 말씀드립니다. 최대한 많은 내용을 드리려고 하니까. 자, 게이지입니다. 게이지. 게이지는 뭘까요? 일단 패스 레벨 3 기준이에요. 3 기준. 게이지. 채우는 양에 따라서 뭐가 바뀔까요? 네, 패스 받는 선수가 정해집니다. 네. 게이지 채우는 양에 따라 이게 얼마나 멀리 가느냐고, 얼마나 멀리 가느냐 얘기는 얼마나 멀리 서 있는 선수에게 가느냐예요. 이해가 되셨죠? 패스 레벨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3인 경우, 그죠? 게이지와 패스의 세기는 어떨까요? 네, 상관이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패스 아주 미세하게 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패스 레벨 1 또는 레벨 2 어때요? 영향이 있죠. 네, 그만큼 되게 민감해요. 그러니까 그것까지 조절할 수 있으면 1, 2 해도 돼요. 근데 게임 많이 해보셨지만 굉장히 스피디해요. 예, 스피디한데 이것까지 할 정도로 우리가 연습량도 부족하고 그렇게 게임 못해요. 그래서 제가 3으로 말씀을 드리고 3에 대한 정의를 계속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게이지 같은 경우 또 하나 생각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채우는 동안에 패스가 안 나갑니다. 그래서 압박당할 때 조심해라. 예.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 수비에서 걷어낼 때 네모 툭 누르면 나가잖아요. 예. 되게 중요한 중요한 얘기입니다. 아주 당연한 얘기 같지만 게임에서 잘 안 나옵니다. 예. 그 다음 원터치입니다. 원터치. 제가 좋아하는 원터치입니다. 특히 이번 작에서 원터치가 아주 훌륭합니다. 원터치 말씀드리면, 자, 원터치는 원터치 패스로 전진하면 어떻습니까? 상대가 일단 뺏기 어렵습니다. 네. 그리고 또 뭐가 어렵냐? 예측이 어렵습니다. 네. 원터치라고 썼네요. 그래서 원터치를 잘 쓰는 게 중요합니다. 원터치. 내가 컨트롤이 안 될 정도로 원터치를 쓰면 안 되겠죠. 근데 기본적으로 연습이 충분히 돼 있어서 원터치를 잘 쓰면 상대가 전진도 굉장히 빨라요. 그리고 아까 제가 중요한 게 뭐라고 했죠? 흐름이 끊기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공격수들이 쭉 올라가요. 네. 근데 상대 예측이 어려우니까 확률이 굉장히 올라가죠. 네. 그러니까 공을 잡고 투터치, 쓰리터치, 공을 꺾고 이러면 상대 이미 다 정비를 하고 예측이 좀 많이 됩니다. 그래서 원터치 여부가 되게 중요합니다. 아마도 라프킬라님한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면, 라프킬라님이 개인기가 엄청 좋잖아요. 그게 양날의 검이에요. 알고도 못 막을 수 있지만 라프킬라님의 그날 컨디션이 안 좋잖아요. 상대가 예측이 생각보다 잘 되고 막히기 시작합니다. 근데 원터치는 어떨까요? 원터치를 적절히 섞을 수 있다, 라프킬라님이. 그러면 개인기도 훌륭한데, 예, 원터치로 전진까지 잘 되면 상대가 굉장히 막기 어렵겠죠. 그래서 원터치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예. 그리고 선수들의 위치와 움직임에 대한 뭐가 필요할까요? 이해가 필요합니다. 예, 왜냐하면 말씀드렸죠. 내가 컨트롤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받는 선수의 거리 말씀드릴게요. 선수와의 거리에 따라 세기가 정해지고, 그러니까 멀리 있으면 공이 세게 나갑니다. 예. 게이지가 많이 차면은 일단 멀리 있는 선수를 정하잖아요. 그리고 멀리 있으면 거기까지 공이 가야 되기 때문에 이 시스템이 세게 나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세기가 정해지고 그에 따라서 공을 공받는 선수의 뭐가 정해질까요? 트래핑도 달라지기 때문에 그 거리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이것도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면 좋은데, 자, 제가 에토리토로 엄청 모아놓잖아요. 쓰리톱이라든지. 그럼 거리가, 그리고 그 공격 세부 전술에서 서포트를 짧게 해요. 그러면은 이제 패산 아주 디폴트 같은 경우는 서포트가 9인가 10인가 그래요. 굉장히 멀리서 떨어져 있는데 거기서 멀리 떨어진 선수한테 공을 주면 공을 잡을 때도 굉장히 트래핑이 길고 그리고 예측도 잘 당하고 그리고 제2 동작이 늦어요. 그렇게 멀리서 공을 받으면 쉽게 얘기하면 공이 세게 날아오잖아요. 실제 그래서 그 제2 동작이 느리기 때문에 그 거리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 다음 제가 요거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고 패스 쪽 실제 가서 한번 패스를 해볼게요. 두 번째 마지막으로 이제 받는 선수의 움직임인데요. 선수 움직임에 따라 선수를 향한 패스를 줄지 또는 공간을 보고 패스를 줄지를 결정해야 됩니다. 네, 이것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발 앞에 줄지, 공간을 줄지, 스루 패스를 줘야 될지, 그냥 X 패스, 그러니까 세모 패스를 줘야 될지 X 패스 줘야 될지 결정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패스 종류는 다 알고 계시죠? 네. 공격 전개를 위해서 패스를 선택하죠. 네. 또 뭐 때문에 선택할까요? 상대의 전술, 포메이션, 커서를 보고 어떤 패스로 빌드업을 할지 결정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 상대가 압박인지 뒤로 물러나 있는지, 그죠? 그리고 상대가 커서를 어디로 잡냐에 따라 X패스, 2대1 패스, 스루 패스, 롱 패스가 결정이 되거든요. 요 얘기입니다.